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력을 강화시키는 복합 유산소 운동 첫 번째 동작, 양팔 벌려서 다리 모아 바운스 자세인데요. 자, 양팔 벌리고 그대로 다리 모아서 바운스만 해주면 되는 굉장히 쉬운 동작이에요. 근데 이때 가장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쉬운 동작이지만 팔이 계속 움직이다 보면은 점점 떨어지거나 이렇게 위아래로 떨릴 수가 있어요. 그런 걸 잡아주시고 양팔을 그대로 고정. 그리고 어깨가 긴장해서 점점 올라가지 않게 승모근 펴서 쭉 내려주시고 좌우로 살짝 겨드랑이를 뒤에서 누군가 당긴다는 느낌으로 계속 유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팔꿈치 쭉 펴고 좌우로 그대로 위아래로 바운스 둘, 셋, 넷 이렇게 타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먼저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 상태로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쉬운 동작이니까 바로 두 분 앞쪽으로 와서 해볼게요.
팔 진짜 아파요.
네, 팔에 조금 더 힘을 <laughs> 실어주세요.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여기가.
저 중력이 상당해서 운동이 되는 동작이에요.
맞아요. 계속 어깨가 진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안 올라가게끔 긴장 풀고 그대로 승모근을 쭉 펴주세요. 이쪽 어깨가 긴장해서 딸려 올라가게 되면은 승모근이 같이 긴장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쭉 승모근 펴주시고 어깨 내려주시고 수진 씨 특히 어깨 조심.
네.
자, 팔은 그대로 어깨 높이에 맞춰서. 이것만 해도 힘들죠.
아, 힘들어.
원래 집중하면 힘들어요. <laughs> 여러분 한 분 잡아드리면 한 분이 떨어뜨리고 한 분 잡아드리면 한 분을 그러지 말고. 자, 가볼게요. 준비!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수진 씨는 이렇게 어깨는 내리는데 팔이 올라가 있어요. 그대로 양팔을 네, 어깨선 그대로 따라간다는 생각으로 약간 어깨선보다 이렇게 올라가 있거든요.
아, 좀 내려요? 네.
그래서 올라가면은 수진 씨가 계속 동작을 하시면서 팔이 위아래로 떨려요.
아. 네.
힘들죠?
아, 네.
<laughs> 지금 하영 씨는 팔에 조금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다리가 약간 불안정해요. 약간 계속 흔들리는 느낌이 있어요.
아, 다리 흔들려요?
네, 다리가 이렇게 약간 사시나무처럼 떨리는 느낌이 있는데 <laughs> 그러지 말고 다리에도 다리 안쪽 라인에 힘주고 그대로 호흡 같이 해주시면서
아, 이건 전신 운동이네요, 그냥.
그럼요. 전신, 복합 유산소.
네. 아, 복합 유산소.
복합 유산소. 유산소가 쉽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집중하다 보면 유산소만큼 또 어려운 동작이 없어요. 한 번 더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양팔 벌렸을 때 그대로 겨드랑이를 뒤에서 누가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텐션을 주시고 팔이 위아래로 흔들리지 않게 바운스를 주시면서 위아래로 흔들리지 않게 그대로 고정시키고 바운스 주더라도 팔은 고정, 힘은 어깨에서 내리고 승모근 펴주시고 양쪽으로 뻗어 나간다는 듯한 느낌으로 주시면 돼요. 손목도 꺾이지 않게 고정해 주시고 위아래로 바운스 할 때 흔들림 없이. 자, 그리고 다리는 하영 씨처럼 흔들리지 않게 안쪽 라인에, 허벅지 안쪽 라인에 힘을 주시고 역시 단전에 코어 힘 주시고 이 중심 잡아주시면 흔들리지 않아요. 코어의 중심이 안 잡혀 있으면 그때 팔이 흔들리게 돼 있거든요. 팔 흔들릴 때 어깨 라인 조심해 주시고 그대로 양팔 뻗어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동작 넘어가 보겠습니다. 5, 6, 7, 8, 둘, 둘, 셋, 넷, 5, 6, 7, 8. 두 번째 동작 무릎 교차 펀치 설명해 드릴게요. 양팔을 그대로 앞쪽에 주먹 쥐고 어깨 앞쪽에 놔주시고 무릎을 쭉 이렇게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옆쪽으로 빼시면서 교차를 해주시고 팔은 무릎과 반대쪽으로 쭉 뻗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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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양쪽으로 크로스 교차하시면서 진행해 주시면 되는 동작인데요. 옆쪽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약간 펴주는 무릎이 쭉 스트레칭이 된다는 느낌으로 쭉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동작이에요.
네, 아우, 하영 씨가 좋아하는 동작, 예쁜 동작. 그대로 엉덩이 라인 끝부터 종아리 라인 끝까지 쭉 펴주시고 다시 쭉 반대쪽으로 눌러주시고 반복해주시면 되고요. 양팔은 그대로 반대쪽으로 크로스 되는 라인으로 똑같이 팔목에서부터 겨드랑이 라인까지 쭉 텐션 될 수 있게 늘려주시는 동작입니다. 전신 스트레칭 한다고 생각해 주시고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시범 동작 보여드릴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두 분 앞쪽으로 나오시고 자, 함께 해볼게요. 준비.
이게 팔이랑 다리랑 완전 다 일자가 되는 게 맞죠?
일자가 되는데 교차해서.
이렇게 하는 거 맞죠?
그렇죠.
그러니까 왼쪽이 빡, 왼쪽이 쭉 펴면 왼쪽 다리도 쭉 펴는 게 맞죠?
한쪽 팔이 올라가요. 그렇죠. 쭉 교차되는 거죠. 쭉, 쭉, 쭉 앞쪽 무릎이 나올 때 반대쪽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맞죠? 그러니까 맞잖아요. 여기 쭉 펴고 여기 쭉 펴는 거 맞잖아요.
아, 한쪽씩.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가볼게요.
네. 아, 저 그리고 또 질문 있는데 엉덩이는 왼쪽으로 빼는 거예요?
네.
뒤로 빼는 거예요?
뒤는 아니고요. 살짝 옆으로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옆으로?
그러니까 엉덩이에 집중하지 말고 다리를 펴는 데에 집중하면 돼요.
아.
골반을 살짝 도울 뿐.
네.
뒷근육 쓰는 거예요?
네, 뒤쪽 근육 쭉 늘려주시는 거예요. 텐션.
네.
쭉, 쭉 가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쉬운 동작이라 잘 따라 하셨는데 고개는 <laughs> 정면으로 두시고. 아우, 신나는 거 좋아요.
너무 신나는데요, 동작.
아, 왜 귀여운 척해?
귀여운 척 안 했어.
오케이, 오케이. 앞쪽으로.
귀여웠나?
그대로 뻗어주시면 되고 너무 팔이 내려오지 않게 살짝. 그리고 전신 텐션이 이렇게 쭉 될 수 있게.
네.
저요, 저요.
네, 갈게요.
아, 동작한 건데.
아, 저요, 저요. 네, 바로 하영씨 저요, 저요 가보겠습니다. <laughs> 깜짝이야.
자기가 더 귀여운 척 하면서. 내가? 나 원래
아우, 여러분 둘 다 귀여운 걸로. 어디에 힘이 들어가요, 지금 하영씨?
이거는 저는 약간 다리보다는 팔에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올리는 게 어깨 쪽?
어깨 쪽. 어깨는 여러분 힘이 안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어깨가 주가 된다는 느낌보단 어깨가 80% 이상이 된다는 느낌보다는 이 밑에서 올라오는 근육, 여기서 뻗었을 때 쭉 펴지는 근육 있죠? 요 라인.
여기요?
네. 요 라인에 힘을 줘서 올린다는 느낌보다는 쭉 펴서 여기가 당긴다는 느낌으로.
아, 여기.
네. 그때 어깨를 너무 많이 사용하시면 안 돼요. 느낌 아시겠어요?
네, 그리고 여기가 좀 당겨요.
네, 다리는 펼쳐지는 다리가 쭉 당길 수 있도록 옆쪽에서 봤을 때도.
네.
네, 좋아요. 상하체가 쭉 늘어난다는 느낌, 위아래로 그런 느낌 받아주시면 되고요. 양쪽으로 같이 운동해 주실 때 음악에 맞춰서 신나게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음악 틀어놓으시고 1분 정도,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1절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Like a fish. 노는 게 좋아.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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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